히즈쇼 바이블 chant. 로마서 1장 4절. 로마서 1장 4절. 로마서 1장 4절. 로마서 1장 4절. 1, 2, let's go go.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다 외웠다.
Hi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 마지막 이야기로 함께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천국은 마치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십니다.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보물섬이라는 소설책을 읽어봤나요? 보물을 찾아 떠나는 한 소년의 모험을 그린 내용의 책입니다. 뱀보 여관집 아들 호킨스는 12살 소년이었는데요. 우연히 호텔에 투숙한 손님이었던 해적 선장이 죽고 유품을 정리하던 중 보물 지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호킨스를 포함한 다양한 동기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이 보물섬을 찾기 위해 출발합니다. 그 과정 속에 수많은 위기, 모험, 역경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들은 보물섬을 찾기 위해 끝까지 나아갔고 결국 보물을 찾게 되는 내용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만약 진짜 보물 지도를 발견하게 된다면 고민할 필요도 없이 당장 보물을 찾으러 떠날 것 같나요? 아니면 아, 보물 지도라는 게 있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없었던 일처럼 덮어둘 것 같나요?
오늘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는 당장 보물을 찾으러 떠난 여행 이야기는 아니지만 밭에서 보물을 찾은 한 농부가 그 보물을 찾기 위해 어떻게 행동하였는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이 어떻게 천국에 관한 이야기인지 함께 설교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에 관한 많은 말씀을 해주셨어.
비유로.
마태복음 13장 천국은 마치로 시작하는 비유가 6개나 있지.
천국은 마치란 찬양도 있다고. 오늘은 밭에 감추인 보화 이야기야.
어서 해주세요.
한 농부가 밭을 매다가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어? 딱딱한 게 있네?
그건 엄청난 크기의 보물 상자였어.
아니, 이곳은 보물상자?
하지만 그 밭은 농부의 소유가 아니었어.
이 밭은 내 밭이 아닌데 어떻게 하지?
농부는 보물 상자를 어떻게 할지 고민했지.
야, 그냥 몰래 가져가면 되지.
나한테 팔아. 비싸게 쳐줄게.
그는 보물을 숨겨두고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재산을 모두 팔자!
그 밭을 샀어.
밭을 제가 살게요.
밭을 산 농부는 보물을 가지게 되고 엄청난 부자가 되지.
엄청난 보물, 이제 부자다!
이는 자기 전 재산보다 보물의 가치가 더 크다는 것을 농부가 알았기 때문이었어.
내 전 재산보다 보물이 더 귀해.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예수님의 가치를 알아보고
저분은 우리 구원자야.
자신의 배와 그물을 놔두고 예수님을 쫓았던 것처럼
예수님, 같이 가요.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모든 부와 명예를 포기했던 것처럼
환난 중에도 기쁨으로 주 찬양.
주님은 천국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귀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지.
천국은 내 모든 것보다 더 귀해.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거지.
예수님 같이 가요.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 나라로.
그럼 나도 따라가야지.
예수님께서는 한 농부가 발견한 이야기를 해주셨죠. 하지만 그 농부가 그 밭의 진짜 주인은 아니었었습니다. 자기 밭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밭에서 일을 대신해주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렇게 평소와 같이 일을 하고 있던 농부는 밭에서 어마어마한 보물을 발견하였었죠. 우리 친구들, 지금에서는 절대로 밭에 귀중한 것을 숨겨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이 땅 속에 실제로 보물이나 귀한 것들을 많이 숨겨놓았었다고 합니다. 전쟁이 나거나 도둑을 두려워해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 이 보물을 숨겨두는 일이 흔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보물을 숨겨두고 전쟁에 나가서 죽거나 보물을 숨겨둔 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들이 생겼기에 이처럼 땅에서 우연히 보물이 발견되는 일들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오랫동안 밭에 숨겨져 있던 보물을 그 농부가 발견하게 되었었죠. 와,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놀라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렸을까요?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이 땅의 주인은 농부가 아니라고 했었죠. 그렇다고 이 보물의 진짜 주인이 이 땅의 주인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즉, 주인이 없는 보물을 그 농부가 발견한 것이었죠. 그래서 농부는 그 보물을 숨겨두고 어떻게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하지? 라고 하다가 농부는 그래! 내가 이 땅을, 이 밭을 사버리면 되겠구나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농부는 곧장 집으로 달려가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모아서 그 땅을 삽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했던 천국은 마치라는 찬양 기억하고 있나요? 찬양의 가사처럼 농부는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농부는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농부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보물이 있는 그 땅을 산 것은 잘한 일인가요? 당연히 그 밭을 산 건 잘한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보다도 더 큰 보물을 갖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또한 이 농부는 보물을 발견했다고 땅의 주인 몰래 가져가는 비양심적인 사람도 아니었었죠. 그렇다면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가 어떤 면에서 천국과도 같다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밭에 감추어진 보물이 천국과도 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밭에 감추어진 보물과도 같아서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돈을 팔아서라도 그 밭을 샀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인내해서라도 얻어야 하는 아주 귀하고 값진 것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돈을 팔아서 더 귀한 보물을 얻은 농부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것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것이며 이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험과 결단, 때로는 희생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오늘 보물보다 더, 더, 더 귀한 천국을 갖기 위해 노력하고 있나요? 천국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보다도 귀하고요. 천국은 우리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어떠한 것보다도 더 귀하고요. 천국은 우리의 삶보다도 더 소중하고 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모든 것을 걸고 얻을 만한 아주 아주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아무런 노력 없이는 천국을 얻을 수는 없겠죠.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야 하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천국을 소유하고 있음에 기뻐하고 때로는 그 과정이 힘들고 어려워도 매일 예수님과 함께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농부가 보물을 발견한 것처럼 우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천국을 발견하고 소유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모든 시간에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돌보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힘을 부어주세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 위에 우리가 기뻐 뛰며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는 축복을 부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